높이 높이 날아라. 글.그림 서정숙. 사단법인 색동어머니회 서정숙 낭독.
나랑 같이 노는 친구가 없다. 학교 가기 싫다.
박연, 게임 그만하고 할아버지 식사하시라고 해.
아직 안 끝났어요. 이번 판만 끝나고요.
핸드폰 이리 줘. 엄마 회사 가야 해.
아직 안 끝났는데.
엄마 올 때까지 할아버지랑 재밌게 놀고 있어. 엄마 갔다 올게. 안녕.
엄마 미워.
우리 강아지 왜 이렇게 입이 삐죽 나왔을까? 할아버지랑 같이 놀까?
핸드폰이 재밌단 말이에요.
할아버지가 더 재밌을 건데.
정말이에요? 네?
응, 그래 그래. 조금만 기다려라.
이게 뭐예요? 할아버지 물건이잖아요.
<laughs> 우리 강아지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할아버지가 마법을 부릴 거예요. 어때? 마법사 같지?
할아버지, 이게 뭐예요?
이건 바로 연이란다. 우리 강아지 이름이랑 똑같지?
그 중에서도 이건 방패연이야.
방패연이요?
아, 게임할 때 들어봤어요. 막는 것이죠? <laughs> 그래, 그 방패랑 글자가 똑같네. <laughs> 우리 강아지한테 빨리 보여줘야 되겠구만. 연아, 우리 밖으로 나가볼까? 연아, 이제 이 연이 비행기처럼 하늘을 날게 될 거야. 자, 보아보렴. 이 할아버지가 연을 운전할 거야. 우와, 할아버지 진짜 멋있어요. 짱이에요. 저도 해보고 싶어요. 그래, 연아, 이 실을 잡아보렴. 바람이 움직여요, 할아버지. 그래, 그럼 실을 풀어볼래? 오예! 더 높이 날아요, 할아버지.
엄마 구름 시원하게 해를 살짝 가려요.
뚝! 할아버지, 줄을 왜 끊어요?
<laughs> 우리 연이 늘 건강하게 해달라고 하늘에게 부탁하려고 끊었지.
하늘이 부탁을 다 들어주나요?
그럼 하늘에게 소원을 빌고 연을 날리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단다.
연아, 우리 이제 가야 되겠다. 엄마가 빨리 오라는구나.
치, 맨날 엄마는 재밌을 때만.
우리 마법의 빗자루를 타고 갈까? 다음 날 아침.
할아버지, 할아버지, 엄마, 할아버지 어디 갔어?
할아버지는 아침 일찍 할아버지 집에 가셨지.
할아버지 가면 안 되는데. 할아버지, 할아버지, 어떻게 하지? 할아버지, 보고 싶어요.
어느새 할아버지와 연이는 보고 싶은 마음을 함께 날리고 있었답니다.
누구나 한
할아버지 연으로 친구들과 재밌게 놀았다.
얼마나 속상했니 힘들었니 나라도 그랬을걸. 깊은 바다 같은 너의 마음에 노란 물 까만 방울이 섞인 것뿐이야. 푸른 바닷물에 노란 점 하나 파도에 흔적 없이 사라져.